하나, 둘, 셋! 운사! 영상을 잘못 찍었나? <laughs> 너무 잘 던져줬는데. 오, 멀미샷도 있다, 여보. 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여기도. 맞네, 멀미샷도. 여기 멀미샷이야, 여보. 뭐 잡았어? 에이, 뭐야, 이거. 오, 보고. 와, 오, 보고 천국이네, 뭐. 오, 여보, 여보. 와, 보고 엄청 많다. 와, 여기 해남에 복어 엄청 많네. 와, 여보. 근데 이건 엄청 커. 와!
그래서 이거는 작은 건 다 빠져. 이 투망은.
아, 그래서 그런가? 와, 이렇게.
큰 것만 남아있는 거야.
그래? 와, 역시. 우와. 이 좀 이쁘게 좀 가서 봐봐요. 아우, 세상에. 얘들 이쁘게 가야 되는데. 아, 작은 건 다 빠진다고 그러면 어마어마 잡히겠네? 예. 어머, 얘 내한테 와. 오, 인사로 온다요. 어머, 여보, 무서워. 인사로. 어머, 또 인사로 와. 어떡해. 뭐, 어머, 얘 좀 막 장난치고 있어. 쟤도 장난할 줄 아네. <laughs> 아우. 오. 복어예요, 복어. 예. 드실래? 어마어마하죠. 예. 아, 큰 거만 이렇게 잡히네, 이거. 오, 너무너무.
몰라가지고 복어는.
예?
복어는 먹을 줄 몰라.
아. 어. 뭐예요, 뭐? 뭐 잡았어?
숭어 한 마리.
어? 오호! 숭어. 어머, 어머, 이쁘다. 걔 위로 달라붙었네. 밑에 복어가 엄청 많은데. 오! 투망어부 되게 많고.
동네 분이 투망을 쳐가지고 10,000원 주고 황어인가?
황어.
황어를 두 마리, 이만한 팔뚝만한 거를 두 마리하고 저기 뭐지, 전어 7마리 잡은 거 다 주시더라고. 그래서 10,000원에.
여보, 황어. 여기 뭐야, 황어가 아니라 숭어.
숭어.
살려주세요. 오, 여보, 이쁘게 간다. 오, 돌가장 붙인 건가?
안 잡힌 것 같은데? 와, 이거 복어다, 복어. 여보, 복어였구나. 여보가 막 뛰더라고. <gasps> 여보. 확실히 근데 인심 좋고 그 나물이 많은 고장에 가면은 이 복어가 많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 복어 많은 데 가면은 나물도 많고 이 사람이 그 먹을 수 있는 그것들이 많더라고. 나물도 많고 고기도 많고 이런 게 제가 자기 따라다니면서 느꼈어. 그래서 복자를 붙였나 봐. 복어 많은 데가 살면은 진짜야. 먹을 거는 진짜 풍족할 것 같아.
이거 다 큰 거만 해.
아?
작은 건 다 빠진 거야.
야, 작은 거 투망 한번 갖고 볼까?
아니,
와,
이것도 무거워 죽겠는데.
몇 마리가 시원해보자, 여보.
아유, 한 50마리 되겠네.
50마리?
50마리 아니면 한 30마리 되겠네.
50마리 넘겠다. 전번에 100마리라 했는데 450마리 넘대, 여보.
이게 크잖아, 벌써 크기가. 크기 봐봐, 이만하잖아. 손바닥만 하잖아, 이거. 손바닥만 하잖아.
와, 여기, 아니, 내가 자기 따라다니면서 복어 많은 데가 먹을 게 많다는 게 내가 느꼈어. 그래서 복자를 붙였나 봐. 옛날 어른들의 그 말이 하나도 안 틀려. 하자 풀이 하면 다 나온다더니만 진짜야.
와, 이거 저거 진짜 다 튼실하다.
크네. 다 크고 나온다. 난리 났네.
이거 봐, 이거.
엄청 크네, 다.
이거 봐, 이거.
다 손바닥만 하네. 응. <laughs> 이거 어마어마하네. 이거 다 어마어마해요. 이거 봐봐. 이거 다 그래, 다. 어떤 거나 다 이건 다 클 수밖에 없어.
이야, 저거 진짜 알차다, 이거. 이 정도면.
어마어마하네. 어마어마하네요. 이게 복이 엄청 커요. 뭐, 여보, 저거 막 뛰는, 저거 왜 뛰는 게 뭐야, 저거?
다 보고라니.
저거 뛰는 게 뭐야?
다 보고야.
뛰는 게?
아, 다 보고야. 다른 거 하나도 없잖아.
아,
어, 이거 뭐야? 아, 이거 쓰레기네. 다 보고야.
다 보여. 살려주세요. 복조하는 사람 너무 좋겠다. 아, 복어들이 그렇게 뛰는 거야?
응.
그래. 여기.
보고들이, 얘들이 좀 크잖아. 크니까 물결이 크게 일어나.
아, 그렇구나. 여기는 크네, 복어가. 복 많은 동네라서 복도 크네? 땅끝마을 너무 좋다. 경치도 좋고, 먹을 것도 많고, 바다도 높고, 너무 좋네?
우와. 여기서 살려주세요. 와. 와, 이쁘다. 살려주세요.
저 진짜 고구마 왜 이렇게 많아?
먹어봐라.
아니, 숭어는 안 잡히고 뭐.
물 나가버렸지, 뭐, 숭어는 다.
고구마 이렇게 잡히나? 좀 더 깊이 들어가고.
아, 엄청난 말수.
엄청나잖아.
여보, 나는 이게 뭔가 무서워. 이게 뭐야, 이게? 여기 봤어, 여기? 아까 뭐 그림이 이상한, 저거 하얀 거 저거 뭐야?
모르겠어.
다 보고네. 엄청난 말수. 이를 어떻게 하면 좋아. 나 이거 저기를 손질을 할 수 있는데.
아, 한 100만 원 되는 거.
여보!
간심도.
망상어다!
어? 간심도.
망상어! 감성도?
간심도. 도매.
감성돔이네, 뭐.
돈도 있네.
간심도 한 마리 잡았네.
감성돔 있다, 여보. 아.
이거 두 마리.
두 마리네!
두 마리다.
근데 너무 어리잖아.
응.
이거 잘 살려줘야지.
응, 살려. 어머, 진짜 얘는 애기다.
예.
얘.
살려줘야지, 뭐.
간심도.
두 마리 똑같이 살려준다.
살려, 잘 살려줘.
아파? 아니, 안 아파.
똑같이.
어머, 얘 애기, 애기.
이거, 얘들 먼저 살려주고.
얘들 먼저 살려.
네, 어디부터 살려줘야 돼.
두 마리, 두 마리 똑같이.
얘들 먼저 살려줘야 돼.
감성돔 진짜 여기. 감성돔 진짜. 감성돔 어제는 인사하고 가던데. <laughs> 얘들은 어쩔라나?
아, 그래요?
얘 인사하고 가요, 얘들은.
살려주면? 아, 쟤는 안 산다.
예.
못 산다.
오, 가버렸잖아. 제일 빨리 가잖아, 이거. 오.
얘 좀 봐, 얘 좀. 응. 왜 못 가지?
이거 찾아봐.
얘 인사하러 와, 인사하러 와.
이거 봐봐.
인사하다가 엄청 빨리 가. 이거 좀 보세요. 인사하고 가, 얘도.
아, 인사하고 가요?
응. 얘들은 똑똑하더라고.
아, 네.
아, 저거 살려주세요.
살려주는 거 찍어야지.
예. 와.
세상에.
야, 이거 뭐 먹을 줄 알면 진짜 죽이는 거.
아, 복을 잘못 먹으면 큰일 나.
너무 아깝다.
저 애기도 하나 있다, 저 안에.
그거 비싸.
비싸지.
아니, 이거 갖다가 팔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팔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그물로 잡는 거는 파는 거 아니에요.
아, 작아서?
아니, 저희가 그런 게 싫더라고요.
아.
저쪽으로 들어가면 있을 거야.
감성돔. 여기 뭐, 살려주세요. 아까 지금, 아니, 이쪽에 있어, 이거. 오, 감성돔이다, 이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거 너무 적어서 살려줘야겠다. 살려주세요. 감성돔 이거 맞네. 역시 여기는, 아우, 좋은 고기가 많네. 살려주세요. 어휴, 어휴, 어디 가버렸어.